C major 우리 피치카토 도. 준비됐어? 도 시작. 도, 둘, 둘, 미, 둘, 파 natural. 그 다음에 솔, 솔, 둘, 라, 둘, 시, 둘, 도, 둘, 도, 둘, 시, 둘, 라, 둘, 솔, 둘, 파 natural, 파, 둘, 미, 둘, 레, 둘. 자, 한 박자씩 해보자. 그래, 한 박자씩. 하나, 둘, 셋, 넷, 도.
아, 절.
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도, 레, 미, 파 natural, 솔, 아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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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도, 시, 라, 솔, 파 natural, 미, 레, 도. 자, 파 natural 짚어봐. 파 natural 어디였지? 튕겨. 파, 어, 어, 줄. 파 sharp 짚어볼까? 솔. 다시 또 파 sharp. 파 sharp. 파 natural. 미. 다시 또 솔. 파 sharp. 파 natural. 미. 오케이.